이제 와서 물어보는 건데 왜 닉 양팡이에요? 풍을 기원할 거면 양풍이 좋지.
제가 이거 언니야 말이에요. 이거 제가 왜 양팡이 됐냐면요. 제가 원래 방송 초창기 때는 비제이 은디 하트, 빈 하트 이걸로 이렇게 방송을 했었는데, 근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계속 뭐 일배 하시는 분들이 오셔가지고 막 은디 흔들어 말아라 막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쟤는 저 이름이 양은지여서 은지, 은디 이렇게 한 건데, 그래가지고 바꾼 게 양파. 처음에는 솔직하게 말해서 양갱을 하고 싶었어요. 양갱. 양갱 이렇게 해가지고 닉네임을 양갱으로 하고 싶었는데, 설국열차 그, 그 바베큐, 바베큐가 아니고 그 뭐지 언니?
바퀴벌레.
바퀴벌레 그거 연양갱 그거 나와가지고 양갱으로 하고 싶어가지고 양갱으로 하려 했거든요. 근데 이미 있으신 거예요, 비제이분이. 가지고 아플싸 그러면 뭘로 하지? 아, 양파로 해야겠다. 양파 이러면서 학교 기색, 기숙사에서 침대에서 양파 이렇게 적고 있었는데, 제 기숙사에서 같이 있던 친구가 와가지고 양파가 뭐냐 촌스럽게, 양파 말고 양팡 어때? 양팡? 양팡이 되게 귀엽고 어감도 좋고 입에 척척 달라붙는다. 양팡해. 이렇게 한 거예요. 양팡? 아, 나 양팡 별론데. 야, 내 말 믿고 한 번만 양팡으로 일주일 동안 한 번 해봐라. 이래가지고 양팡으로 했는데, 마침 양팡으로 바꾸자마자 방송이 팍 꺼가지고 그 주 동안에 백 명씩 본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냥 양팡으로 굳혔습니다.
I love you.